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요즘 우리 그 정치인들, 뭐 정치인들 그러면 기본이 국회의원들이죠. 국회의원들 보면은 과연 저분의 그 정치 지향점이 뭔가, 또 향후 어, 저분이 어떤 정치의 모습을 보일까 라고 생각하면서 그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해서 뭐 지금까지 신문에 뭐 진보 보수 얘기하는데 뭐 전혀 뭐 그 기준으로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고 보니까 에, 뭐 이런 문제는 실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저 <clears throat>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어, 그때 노태우 대통령, 그 다음에 김종필 그 대표 이렇게 삼 당이 합당하면서 일어난 상황이 아닌가. 김영삼 전 대통령은 평생 민주화에 그 투신을 해가지고 활동하셨던 분인데, 이제 뭐 국가의 노태우 정권에 협조를 해주시기 위해서 그랬는지, 본인이 또 한번 정권을 잡기 위해서 그랬는지 하여간 삼 당 합당을 하셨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러니까 김영삼 전 대통령을 따라갔던 사람들이 전부 다 민주투사들이었죠. 자, 이 사람들하고 음, 전 정권의 사람들하고 일단은 같은 당으로서 됐지만은 정권을 잡으면서 바로 하나를 척결해가지고 뭐 우리나라의 보수라고 그러면은 실은 오일육 혁명 이후에 군인 출신들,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때 같이 활동했던 그 하나의 이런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김영삼 대통령이 정권을 잡으면서 하나의 척결 바로 들어가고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거의 뭐 믹스가 되고 혼합이 돼가지고 실은 그때부터는 뭐 그 진보냐 보수냐 참 애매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 음, 노무현 대통령님, 그 다음에 박, 이명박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냥 구분이 더 이제 차츰 더 희미해지고, 이거 뭐, 음, 더구나 이제 요즘 방송에 보면은 그 유튜브 운영하신 분들이 아, 자기 편을 뭐 탄핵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틀린 얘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보수였고 그때 탄핵을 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보수가 아니었죠. 실은 당만, 당만 박근혜 대통령하고 같이 있었지 보수가 아니었죠. 국민들은 너무 헷갈리는 겁니다.
음, 저는 또 그 이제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에서 그 당이 겉으로 표면하고 있는 뭐 이렇게 보수라든가 진보 이렇게 이름 방향하고 틀린, 그러니까 당 전체에서 대표를 비롯한 그 그쪽에서 생각하는 고자 방향을 틀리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죠. 뭐 이제 민주당 같은 데는 이상민 의원님이라든가 박용진 의원, 뭐 또 이런 사람들이 있고, 국민의힘에는 또 유승민 의원, 또 뭐 이준석 의원, 이준석 전 대표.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쓰럽게 보여요. 왜냐하면 같은 당에 있으면은 물론 그 내부 안에서 의견을 조율할 때는 다른 의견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게 이제 외부로 표현된다는 것은 어떤 당의 전, 전체적인 그 지향성하고 맞지가 않다 보니까 그걸 본인이 생각해서 지금 당 전체로 가는 게 좀 맞지 않다 이거. 음, 근데 뭐 한두 가지면은 그럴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꾸준하게 이건 당하고 본인들 생각하고 틀리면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힘들게 보여요. 굉장히 안쓰럽게. 민주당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나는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을 도우기 위해서 제가 이런 한번 꿈을 꿔봅니다. 네. 아, 지금 마침 그러는데, 음, 저는 그 국회의원 특권 폐지를 굉장히 찬성하는 음, 편인데, 아, 장기표 선생님께서는 계속 그 운동을 하고 계셨죠. 근데 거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분들이 거의 안 보여요. 우리 국회의원님들은 역시 특권은 꼭 가지고 어, 계속 행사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님이 아예 어, 내년에 총선에 출마할 사람들을 그 조건을 가지고 그 어떤 걸어놓고 아예 이제 특권 폐지 및 여러 가지를 갖고 이렇게 신문에 광고를 냈더라고요. 아, 일면 이것도 괜찮겠다. 그러면은 현재 국회의원으로 계신 분들이 본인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맞는데 우리가 이건 이 정도는 당연히 누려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한테 계속 특권 내놓으라고 이렇게 해봤자 이분들은 뭐 좀 뭐 이렇게 귀 기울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대강 지나다 보면은 뭐 우리가 이렇게 힘이 있는 사람들 공천 줄 거고 우리는 당연히 국회에 한번 더 하고 또 뭐 개기다 보면은 사 년 또 끝나고 이렇게 대한민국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우리가 굳이 뭐 특권 내려놓게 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는 그렇지 않겠죠. 근데 아주 신선한 광고가 나왔습니다. 그 밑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이 부분은 이제 또 내부적으로 조율도 되겠지만은 첫 번째가 특권 폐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장기표 선생님도 특권 폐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다면은 우리 고영주 대표님하고 장기표 선생님이 따로 움직일 필요가 있겠는가. 아, 통합을 하든지 연합을 하든지 또 하고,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저는 뭐 정치 분야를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얼른 머리에 떠오르는 게 예전에 한번 봤습니다. 그 활동하신 분들. 첫째는 그 김문수 전 그 경기지사님, 그 다음에 나경원 전 대표님, 그리고 참 말을 잘했죠. 내가 정말로 감탄했는데 전희경 전 국회, 전희경인가요? 전이경인가요? 그 여자분 국회의원 했던 분. 이런 분들이 그 고영주 대표님이나 장기표 선생님하고 합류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가지고 정말로 신선한 바람을 불러 일으켜야 되는데 두 분이 각자 이렇게 하니까 좀 동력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 나경원 대표, 전 대표, 그 다음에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님, 어, 그 다음에 전희경, 그 다음에 윤희숙 씨, 정말 멋쟁이죠. 어, 본인이 직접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 잘못도 아닌데 국회의원직을 탁 내놓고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분들이 정말로 우리한테 존경받을 수 있는 국회의원들, 그 정치인들인데, 음, 저는 그런 분들이 빨리 이 장기표 선생님이 하시는 것하고 고영주 대표님이 하시는 것에 합류하셔가지고 바람을 좀 일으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한동훈 장관님 정말로 고생이 많으시죠. 원희룡 장관님 두 분 이쪽으로 합류하셔가지고 어, 새로운 대한민국의 정치 풍토를 혁신적으로 조성한다면은 이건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군사혁명을 일으킨 것만큼 또 우리 사일구 때 학생 운동을 한 만큼 정말로 역사적으로 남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본인들 그 특권을 내려놓지 않는, 않으려고 하는 저 일부 음, 국회의원들은 이제 지금까지 누려왔으니까 또 편안하게 여생을 보내실 수 있도록 인도를 해주시고, 정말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충성을 다할 수 있는 멋, 멋있는, 멋있는 정치인들, 이런 분들이 나와서 우리 국민들이 좀 스트레스 좀 받지 않고 정말 기분 좋은, 어, 기분 좋게, 그리고 항상 정치하는 분들을 존경할 수 있게 그런 풍토가 좀 조성됐으면 너무 좋겠어요. 늦으면 안 됩니다. 늦어도 구월까지는 이런, 음, 그 바람이 일어나가지고 돼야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저 국민들에게 홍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에, 지금 다른 게 매이지 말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김문수 전 도지사님, 나경원 대표님, 에, 이 두 분은 이제 뭐 정치를 더 이상 안 하신다 해도 정말로 국민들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을 만한 분들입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정말로 똑똑하다고 기억에 남았던 전희경 씨, 그 다음에 그 윤희숙, 예, 멋쟁이, 멋쟁이 참 그 정치인 여러분들이 빨리 합류하셔가지고 지금 장기표 선생하고 고영주 변호사가 그 움직이고 있는 그 바람을 큰 태풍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러한 그 결정은 정말로 우리 정치사에 큰 획을 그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민주당에서도 정말로 저는 이제 가끔씩 그 뭐 이상민 국회의원님이나 이런 분들이 뭐 이름은 박용진 그 젊은 국회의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몇 분 계시던데, 이런 분들이 정말 용기를 내서 말씀들 하시죠. 그런데 그게 그 민주당이 지향하고 있는 방향으로는 좀 맥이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묻혀버리고 묻혀버리고 그러는데, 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깨끗한 정치를 할 사람들 모이고, 그렇지 않고 우리는 국회의원 특권을 계속 누리면서 해야 되겠다라는 사람들 모이고 해갖고 좀 선명하게 딱 선을, 선이 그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국민들도 분명하게 이쪽으로 지지를 하든지 저쪽으로 지지를 하든지 하지. 중간에 어중간히 끼어있는 사람들이 있고, 뭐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도 이게 무슨 뭐 하얀색인지 까만색인지 회색인지 구분이 안 되니까 국민들이 싫증도 나고 피곤하죠. 우리 정치 하시는 우리 지도자 여러분, 멋있게 정치를 한번 하십시다. 그 막 은근히 숨고 가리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살아남으려고만 하시지 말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서민들 먹고 살기도 힘드는데 충분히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멋있게 한번 움직이시고 멋있는 이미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단언하건대 지금 만약에 새로운 바람에 합류하셔가지고 움직이신 분들은 반드시 국민들이 다시 그 인정을 하고 점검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 뭐 생각이 전부 저하고 똑같은 건 아니니까 또 그 나머지 분들도 자기들 모양대로 우리가 우리는 국회의원 이거 활동을 하려면은 특권이 다 필요하다. 보좌관도 아홉 명 필요해 라고 주장하신 분들은 또 함께 모여서 하십시오. 그러면 그걸 인정하는 국민들은 또 여러분들을 지지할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서 어정거리는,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들 보이지 말고 선명하게 음? 목숨을 걸고라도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그걸 결정한다 해서 목숨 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국회의원 다음에 국회의원 당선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러나 제 생각에는 분명하게 얘기하십시오. 나는 이, 이 정도 국회의원 특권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내가 정치인으로서 제대로 한다. 아, 당당하게 주장하시고, 또 처음에 고영주 그 대표님이나 장기표 선생 쪽으로 가실 분들은 우리는 절반 받고 그 다음에 뭐 보좌관도 한 다섯 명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말로 깨끗하게 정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 그렇게 주장하고, 그래가지고 어, 정말로 한 구월 달쯤부터는 새로운 바람들이 나와. 그러니까 국민들이 좀 신선하고 기대를 갖고 정치를 봐야 되는데, 언제 저거 저 사람들이 좀 제대로 분명하게 자기 노선을 표시를 하고 국민들이 헷갈리게 하지 않고 해, 음? 제대로 할 것인가 라고 짜증을 내면서 봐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멋쟁이들, 정말로 원래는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능력이 있는데 그 참 미련 때문에, 집착 때문에, 욕심 때문에 버리지 못하는 거, 이번 기회에 멋있게 한번 행동을 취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진짜로 멋쟁이 정치인으로 다시 한번 재탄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꿈을 꾸는 사람 박병욱입니다. 감사합니다.